몇 년식이죠? 십팔 년 이공일팔 레이. 예, 오늘 소니 설날 특집. 예, 손님 오셨는데 뭐 깐족거리지도 않, 않으시고 잘 하셨는데 깎아서 문제인데 뭐 깎아도 나는 일은 잘합니다. 패시브 달아드리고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라인 패시브에다가 여기다 이제 스피커 소니에다가 자작나무. 여기 리베트, 리베트가 돼 있어요. 그냥 이 개씹같이 해놨지. 이 차를 시장 이렇게 만들면 손님 봐도 리베트는 노답이죠, 그쵸? 여기 뜯고 요 사이로 선 집어넣습니다. 그리고 이제 배선은 이제 열 수축 튜브로 마무리하고, 어, 이렇게 해서 선을 정리했어요. 예, 뭐 방음도 뭐 나름대로 했어. 방진도 그냥 더 깔끔하게 해야 되는데 날이, 날이 추우니까 안 돼. 예.
아, 이 정도면 깔끔해서요.
예. 한 장으로 마무리해야 되는데 그게 좀 안 되네. 예. 거기 가면 스타렉스가 좋아. 이런 거 방음할 때는 스타렉스가 한 번에 딱 맞아요. 그냥 한 장, 한 장으로 끝나더라고. 뭐 나름대로 해봤는데 이런 거 좀 꾹꾹 날이 좀 풀렸, 풀렸네. 아까보다는 또 꾹꾹 눌러주면 되고 이제 뭐 덥네. 이제는 봄이 돼버렸어. 세 겹을 껴입었는데 예, 춥지가 않아 이제는. 이렇게 해서 이제 아, 예, 안녕하세요. 음, 뭐 나름대로 잘하고요. 여기 핵심 포인트는 트위터 이렇게 접착을 해놨어요. 이거 문자가 안 뚫고 했습니다. 내비 형님은. 뭐 사운드는 마음에 들어요. 딱 돈만큼 나오네. 뭐 감사합니다. 또 보자고 여러분.